자, 저는 애기 있잖아요. 어디 있는지 알겠는데 두 분은 잘 모르시겠죠?
네.
지금 흔히 생각하는 그 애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아시겠죠?
네.
보시면 여기가 애기예요. 여기, 여기.
아,
보이시죠? 자, 애기 크기는 지금 팔 밀리미터 전후고 육 주 오 일 딱 맞게 크는 것 같아요.
아,
예정일은 십일월 구일쯤이시고요. 자, 조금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요 애기 집이죠? 그죠?
아, 네네.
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요게 애기예요. 요거 남편분은 조금 보이실 것 같아 깜빡거리는 거 보이시죠?
아, 네네네네.
뭘까요?
심장이.
맞아요.
아,
제가 조금만 들려드릴게요. 왜냐면 열이 발생해서 안 좋을 수도 있대요. 들리죠?
어,
오케이. 이거 보시면 요 하얀 부분, 요게 자궁이고요.
네.
요렇게 보이시죠? 요게 애기 집이에요.
네.
그리고 요게 애기 다리 쪽 같고요. 그렇습니다.
아, 어,
조금 윤곽이 또 이렇게 보면 좀 틀려지죠?
예, 예.
그죠?
보이네.
심장 뛰는 거 확실히 보이고. 어, 움직이는데?
네. 어, 움직였어요, 방금. 어, 방금 꿈틀했어요.
네. 움틀하는데요? 지금?
어, 네.
그죠? 손도 움직이고. 그죠?
어,
네, 사모님이 힘드시면 바로 말씀하시고요. 우선 목 두께 코뼈를 보여주는지 확인하고 설명은 조금 이따 드릴 거예요. 근데 지금 자세가 잘 보이진 않아서 제가 조금은 눌러야 될 것 같아요.
어휴, 꿈틀한다.
아까 목 두께도 보실 거예요. 삼 밀리미터가 정상이에요. 아까 일 점 이오.
아,
괜찮으세요?
정상이에요?
어,
네, 괜찮으세요. 살이 많이 붙어있진 않아서 그냥 전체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
음.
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음, 움직일 때는 소리가 조금씩 불규칙하고요. 조금씩 지금 움직여져요.
어.
어, 저 쫓아다녀야 되는데
어떻게?
<laughs> 자꾸 움직여.
털 움직이시면 안 되세요. 잠시만 그대로 계셔보세요. 음, 놀기 시작했어요. 아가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. 음. 잘 뛰고는 있어요. 박동수 백오십팔 괜찮으시고요.
음.
저희가 아드님인지 따님인지 이렇게 다리 사이를 봤을 때 고추가 있으면 아들이고 없으면 딸이에요.
지금 보일까요?
아, 지금 여기거든요. 어때요?
어디에요?
제가 보여드릴게요. 요, 이게 다리, 다리예요.
네.
오른쪽, 왼쪽. 밑에서 본 모습이죠. 여기 고추일까요? 이게 아닐까요? 어떤 것 같으세요?
어, 뭐, 딱히 나온, 나온 게 많은,
잘 모르겠죠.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어, 나온 것 같긴.
저는 아들일 가능성이 조금 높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.
아,
근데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.
아,
다음번에. 일단 애기 괜찮아요. 걱정 안 하셔도 되고. 그쵸? 뭐 있는 것 같죠?
아,
그죠? 여기.
하얀 거.
네, 하얀 거.
아,
일단은 조금 한 번 더 보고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거고, 일단 애기 상태 괜찮습니다.
네.
아시겠죠? 걱정하지 마세요.
알겠습니다.
다리 이렇게 빠르지 않아요.
아,
다리 사이를 봤을 때 어때요? 정은 씨 어때요? 고추 보여요? 안 보여요?
있어요.
보이죠? 아들이네, 백 퍼센트.
아, 네.
아시겠죠?